아, 내 단가가 낮은 단가가 아니었구나. 테슬라 지금 사도 돼요?
어, 맞아.
일어나.
음.
일어나.
아,
일어나. 일어나라고.
아,
어? 11% 오른 거 봤냐?
아,
11% 오른 거 봤냐고.
아, 뭐야. 11%나 올랐어?
어젠 안 그랬어? 방송 끝낼 때?
아, 어제도 그랬는데 어제 좀 하락해가지고 막 7%막 이렇게 빠지고 있었거든.
그래?
어, 장막판에 또 말아 올린 거야?
아, 몰라, 나도. 빨리 일어나.
아,
일어나!
음.
아니, 어제 어닝이 11%나 오를 일이야? 응?
그럴만도 하지. 많이 빠졌으니까.
아니, 막 어닝의 내용이 막 특별히 막 되게 좋았던 것도 아니고 그런데 나는 뭘 또 이렇게까지 올리나 그 생각이 들더라.
근데 어제 장중에 막 7%까지 밀리고 그래가지고, 어, 11%, 12% 상승하다가 7%까지 빠졌으면은 장중에 3, 4%가 빠진 건데 밀린 거지.
밀린 거야, 그게? 7%가?
그래가지고 장 마감가가 별로 좋지 않겠구나라는 거를 좀 감안하고 잤는데, 생각하고 잤는데, 아침에 일어나니까는 그래도 11% 이상 올라줘가지고 좀 기분은 좋다.
이게 딱 거의 한 1년 만인 것 같은데? 작년 1월 초에도 4분기 인도량 나오고 나서 되게 엄청 많이 오른 날이 있었잖아.
음, 13% 올랐었던 날.
어, 그, 그때 우리 막 삼슬라 가지고 있어가지고 막 수익 엄청 많이 나고, 막 그랬었는데 이게 딱 1년 만에 그래도 또 이런 날이 또 있네.
경주에서. 음, 맞아. 음, 그러게.
어,
진짜 오랜만에 두 자릿수 때 상승한 것 같고, 진짜 오랜만에 10% 이상 상승한 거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
음. 근데 물론 이제 뭐 그간 많이 떨어진 것도 있기는 했지만, 그래도 이제 어닝 후에 또 이렇게 오른다는 거는 어쨌거나 시장에서, 그러니까 테슬라의 그 지난 분기를 뭔가 좀 이렇게 칭찬해준다는 느낌?
음, 음.
그런 느낌도 있는 것 같아서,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그리고 최근 들어서 나는 이제 장을 매일매일 보고 있잖아.
음.
그런데 진짜 12월 달, 뭐 11월 달, 12월 달 거의 뭐 2022년 하반기 때는 거의 뭐 장 막판까지 그냥 계속 우하향하는 그런 테슬라였거든. 근데 진짜 최근 들어서 한 1월 달 정도 들어서는 장 막판에 많이 말아 올려. 어제도 그랬고, 최근에도 그렇고 계속 그래. 그래서 좀 장 막판에 힘이 좀 좋네, 테슬라가.
근데 이게 테슬라만 그런 게 아니야. 요즘에 분위기가 그렇다니까? 시장의 분위기가 그래. 그러니까 이제 테슬라도 덩달아 그렇고, 이제 어닝까지 이제 이렇게 최악의 상황에서도 이 정도 올라도 된다라고 이제 좀 판단이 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나처럼 포모에 사로잡힌 <laughs> 개인 투자자들, 불나방들도 꽤나 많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 음.
아유, 불나방들 거의 없을 것 같은데.
그럴까?
어, 왜냐면은 그런 불나방들보다 이제 너무 힘든 거야.
응,
그래가지고 내 단가가 와가지고 어, 이제 본전치기 하고 나가는 그런 사람들이 더 많을 것 같은데.
응. 아, 나 어제 자기 방송 잠깐 들어갔는데 그런 분 댓글 봤어. 엔비디아가 이제 최근에 많이 올랐잖아, 엔비디아도.
음, 음,
그러면서 곧 이제 본인 평단 가까이 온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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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 이거를 팔아야 될까요? 이제 그 고민을 하시더라고. 그러니까는 이제 뭐 테슬라도 최근에 많이 올랐으니까 다 그런 고민을 하시겠지?
음.
우리처럼 아예 진짜 우리는 장기로 가겠다라고 뭐 생각하지 않은 한 그런 고민은 당연히 할 것 같아.
그런 사람 되게 많다.
음.
그리고 진짜 오랜만에 어제 이런 질문 몇 번 들어왔다.
테슬라 지금 사도 돼요?
어, 맞아. 테슬라 지금 사도 되나요? 진짜 어제 진짜 오랜만에 진짜 이런 질문 들어왔다.
그러니까 그게 뽀모야.
어?
뽀모. 그게 그런 게 불나방이지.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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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어쨌든 근데 그런 사람들 비중보다 어쨌든 더 이렇게 막 나는 이제 본전이 왔으니까는 아, 이제 그만하고 나가야 되나?
어, 그래. 그러니까 많다니까. 음,
아니면 이제 테슬라가 101달러 대비 지금 160이니까 60% 가까이 오른 거잖아.
음,
그러니까 단기간에 많이 올랐으니까 또, 아, 이거를 또 이제 수익 실현해야 되나?
음,
어쨌든 본전치기 하는 사람들 비중 많다는 거지.
음,
왜냐면은 이렇게 오를 때는 또 사람들이 또 막상 또 뽕에 빠지긴 하지만은 못 사는 게 또 주린이가 서학개미잖아.
음.
우리도 그렇고.
그게 고수 아니야? 이렇게 오를 때 못 사는 게 고수 아니야?
<laughs> 모르지 뭐 고수가 있냐 주식 세계에서.
어? 아니, 근데 어제 그럼 160에 끝난 거잖아.
음.
그럼 우리도 이제 뭐 62달러밖에 안 남았어.
그래 우리 본전이 얼마 안 남았어.
응, 우리 이제 진짜 본전이 생각보다 되게 빨리 왔다.
한 40% 정도만 이제 더 오르면은 지금 기준으로 어, 금방 갈 수도 있어.
40%?
이제 본전이고 그냥 계속 환차익 우리가 환차익이 일단은 테슬라 우리들 1,000원 후반대에 환율이 1,000원 후반대 해가지고 환차익이 좀 보고 있잖아. 그래서 대충 한 180달러대 오면은 우리는 일단은 계좌상에 그냥 마이너스가 아닌 이제 빨간불 들어오면서 이제 수익이 되는 거지. 그래서 이제 우리는 여기서 한 20달러 정도만 오르면은 일단은 한 10%좀 넘게 오르면은 우리 일단 계좌 양전이야 일단은.
음. 음, 아니, 나는 이제 이 시간이 되게 길게 느껴졌거든.
나쁘지 않아 지금 상황에선.
원래 힘든 시간이 길게 느껴지잖아. 막.
어, 아, 긴 거 같은데.
근데 막상 보면은 채 2달이 안 돼. 우리는, 우리 계좌가 정말 완벽하게 음전하고 이렇게 힘들었던 시간은 채 2달이 안 되더라고.
음. 아, 그치.
어,
12월 둘째 주까지인가? 그때까지가 우리가 그래도 수익이었으니까는.
어. 그러니까 내가 12월 초에 그 계좌 인증할 때만 해도, 그러니까는 그 원화 기준으로는 우리가 수익 중이었고, 그리고 나서부터 막 빠지고는 지금 아직 1월이 다 안 갔잖아.
음, 음, 음.
그러니까는 채 두 달이 안 됐던 거지.
이게 안 됐네.
그러니까 근데 되게 힘들게 느껴졌고, 그러니까 너무 막 가파르게 막 하락을 하니까 그동안도 하락을 많이 했는데 막 진짜 그때부터 미친 듯이 하락을 했고 투자하면서 내 투자 이게 맞는 건가?
와, 나 진짜 길게 느껴졌는데. 음, 음, 음,
이런 거에 대한 막 생각? 그런 것도 되게 많이 드는데 유튜브에서 막 진짜 우리를 막 너무 이제 흔들어 놓는 그런 말들도 너무 많고 막 그래서 더 힘들었던 것 같은데 근데 막상 두 달이 채 안 됐더라. 그러니까 이게 다 또 지나고 나서 보니까 또 그게 다 지난 건 맞냐 근데?
음, 음. 그렇지. 야, 근데 진짜 무서웠어. 야, 진짜 무서웠어.
무서웠지.
어.
진짜 무섭기는 했지.
나는 그때 그 막 테슬라가 막 105, 104, 103, 102, 101 막 밀리는 걸로 나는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잖아. 진짜 무서워, 보고 있으면은. 진짜 안 보는 게 상책이라니까. 진짜 주식 털리기 싫으면 안 보는 게 상책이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진짜 극강의 공포에서 사는 게 맞는 것 같기는 하네, 진짜. 어, 정말 그때 샀어야 되는 건 맞기는 하네.
그러니까 지나가 보면 항상 그렇게 깨닫지. 아, 그때 살 걸.
음, 그치.
그때 좀만 더 살 걸. 항상 뭐 후회 연속이지. 우리가 앞으로도 이렇게 뭐 후회 안 할 것 같아? 앞으로 장이 좋아도 이제는 또 팔면은 팔았는데 너 날아 올라가. 그러면 아, 그때 좀만 기다리고 나중에 팔 걸. 어쨌든 주식은 죽을 때까지 뭐 후회 연속이니까 그냥 빨리빨리 잊는 게 정답인 것 같아.
음. 근데 아, 너무 잊지는 마. 교훈은 좀 새겨. 어. 그 본전 오면은 뭐 판다 막 이런 분들 되게 많은 것 같은데, 어, 우린 아니지 절대.
음, 고민하신 분들이 많더라고. 아, 우린 아니지. 우린 우린 그러려고 지금 장기 투자하고 있는 거 아니잖아.
어, 우린 절대 아니지. 그 말 그만해 이제. 그 말 아예 그 말은 내가 듣기가 싫더라고.
왜?
그 내가 팔자 그럴 때마다 너가 맨날 그랬어. 우리가 이거 벌으려고 장기 투자하고 있는 거 아니잖아. 이거 하려고 우리가 테슬라 이렇게 하고 있는 거 아니야. 그 얘기 했는데 이제 그만은 별로 듣고 싶지가 않네요. 근데 본전 와서 파는 거는 좀 그렇고. 근데 어제 그 딱 그 엔비디아 그 댓글을 보는데 아 이런 고민이 진짜 많이 되겠구나. 왜냐면 일단 본전을 찾고 다시 시작하고 싶은 거야.
어, 맞아. 어, 어, 어.
왜냐면 이러다 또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지금은 장이 너무 이제 막 불안정하고
그것 때문에 그런 거야. 단기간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이 뭐 엔비디아나 테슬라에 대한 이제 뭐 믿음이 없어서 확신이 없어서 다시 투자하고 싶지 않아서 내 본전 왔을 때 파는 게 아니고 그냥 그 사람들도 계속 테슬라나 엔비디아를 살긴 살 건데 그냥 단기간에 많이 올라왔고 단기간에 많이 올라와서 내 평균 단가까지 왔으니 여기에서 한번 털고 뭐 다시 빠지면은 저가 매수를 해가지고 낮은 평균 단가와 많은 보유수량을 들고 다시 또 테슬라나 엔비디아를 그냥 투자하려고 하는 마음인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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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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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그치.
어쨌든 그 어쨌든 이제 단기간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제 그것 때문에 고민이 되는 거야, 사람들이.
어. 그러니까 그동안 이제 너무 힘들었던 거야.
음,
내 평단이 깨지는 걸 보고 계속 이제 손실 중이었던 걸 이제 보다가 안 거지.
음, 음,
아, 내 단가가 낮은 단가가 아니었구나. 내 단가가 꽤나 높은 단가였구나. 그러면서 그 단가를 낮추고 싶은 이제 마음이 있는데, 이제 드디어 이제 이분이 된 거야.
음, 음,
그러면 이거라도 일단 내 원금이라도 일단 딱 보존을 하고 이걸로 지금 단기간에 많이 올랐으니까 들어가야지. 이런, 그러니까 그동안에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해서든지 좀 보상을 받고 싶고 좀 더 잘해보고 싶은 마음이랄까?
그치. 음, 음, 음.
어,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어, 힘들었고 다시 또 여기서 만약에 안 팔고 갔다가 다시 또 장이 하락하면은 나는 또 다시 또 손실이 있는 구간을 또 버텨야 되니까는 그건 또 싫고, 그렇다고 해가지고 또 이거를 안 팔자니 또 이게 내가 팔면은 지금 분위기가 좋아서 막 금리 인상도 멈춘다는 얘기가 있고 막 분위기도 좋은데 막 날아올라가가지고 나만 또 호구될 것 같고, 그러니까는 지금 막 판단하기가 너무 어려운 거야.
어. 그치. 또 이제, 어, 하락하면 또 마이너스 되는 거니까. 어, 그치. 날아오를 것 같고. 그치.
너 그 마음이 너무 이해가 돼.
맞아.
진짜 우리도 아마 그런 고민할 거야.
음. 우리도 늘, 우리도 늘 그런 고민해.
어, 우리도 늘 고민하고.
어, 늘 고민하지.
진짜 그게 근데 정답은 없어가지고 어떤 선택을 하는지 진짜 그거는 각자의 그런 경제 사정과 각자의 사정에 맞게 각자 누구한테 물어보지 말고 누구한테 물어봐가지고 답을 구하려고 하지도 말고 그냥 각자 소신껏 판단해가지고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
맞아. 음.
근데 너무나도 고민이 된다, 근데.
아, 고민돼?
아, 너무나도 고민이 되고 이해가 된다.
아.
음.
그러니까 우리 엔비디아도 수익률이 테슬라랑 좀 비슷한 것 같던데? 아닌가? 손실, 아니, 수익이 아니라 손실률이?
어, 그런가? 어, 비슷한가? 그러겠네. 그럴 수도 있겠네.
어,
아니, 엔비디아가 더 커.
엔비디아 더 큰가? 아직?
어, 엔비디아는 우리 평균 단가가 280인가 그러니까 아직도 어, 엔비디아가 더 커.
되게 높다. <laughs> 엔비디아 참 높네요. 어, 그렇구나. 엔비디아도 뭐 우리 그 단가 온다고 해서 팔자 뭐 그러지 않을 거지?
그건 너가 엔비디아는 네가 샀잖아. 그러니까 너가 알아서 결정해 그거는 뭐.
엔비디아는 나는 팔 생각이 전혀 없어서 전혀 없어서 어, 이제 우리는 속슬로 관심을 돌리자.
난 엔비디아 잘 모르니까는.
어? 내가 속슬을 요즘에 눈여겨보고 있어. SOXL. 한번 얘 강하게 물타기 해서 SOXL은 조금 먹고 나오자. 탈출하고 세배 레버리지는 이제 당분간 좀 빠이 좀 하자.
그래.
이럴 때 해야 되나 세배 레버리지? 아,
그러니까 세베레버지가 원래 항상장에서는 또 무섭게 또 오르잖아.
그러니까 상승장에서 해야 되는 건데.
음,
아, 근데 너무 무서워서.
음.
아, 하여튼 진짜 이제 원금 오면 팔까 그 고민이 진짜 많이 되는 시기이다. 그리고 실제로 원금이, 아, 그러니까 어, 실제로 이제 본인의 평단을 찾아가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 어, 지금 오르면서.
많아. 어, 지금 어, 평균 단가 다시 양전했다는 사람도 많고 본전치기하고 수익 실현하고 나온 사람도 많고 그러면서 아, 나 이젠 다시 이제 주식 안 할래요.
어, 그치. 어, 주식 안 한다.
어, 그러면서 떠나시는 분도 많고 너무 힘들었습니다.
어,
떠나시는 분도 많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전 왔음에도 불구하고 어, 나는 그냥 그대로 간다.
아,
어, 그냥 계속 간다.
그치.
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고, 지금 결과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뭐 시간이 지나면 또 어떤 사람이 더 현명했는지 뭐 알 수 있겠지.
그치.
뭐 그냥 본전치기하고 한 사람이 현명한 선택한 것일 수도 있고 그냥 존버한 사람이 현명한 것일 수도 있고, 그거는 일단은 앞으로가 어떻게 될지가 이제 중요하지.
음, 그래요.
너의 생각은 어떤데? 만약에 테슬라, 엔비디아, SOXL, 불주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게 본전이 왔어.
응, 응.
그러면 각각 종목들 어떻게 대응할 생각이야?
일단 불즈는 그냥 본전이 온다면은 그것도 그냥 SOXL이랑 마찬가지로 그냥 뭐 한 10% 20% 그냥 수익 보면 바로 뺄 거고 다시는 안, 진짜 쳐다도 안 볼 거고.
음. SOXL은?
아니 불즈.
아, 불주?
불즈는 이제 쳐다도 안 볼 거고. 그리고 SOXL은 SOXL도 한 뭐 10% 20% 수익 보면은 팔고 그건 또 이제 다시 또 <laughs> SOXL은 또 이제 조금 또 상황 봐서 또 투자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음. 그러니까 반도체는 좀 어쨌든 투자는 계속 하고 싶다. 어.
SOXL은 그렇고.
근데 불주는 쳐다보기도 싫다.
아 불즈는 꼴도 보기 싫어. <laughs> 아주 아주 꼴도 보기 싫고 엔비디아는 나는 쭉 홀드.
엔비디아는 쭉 홀드.
엔비디아 홀드, 테슬라 홀드.
음,
그러면서 이제 글쎄 우리가 테슬라를 우리가 성에 찰 만큼 수량을 가지고 있지 않는 한 엔비디아를 추가 매수할 일은 뭐 별로 없겠지만 그래도 엔비디아 그냥 홀드.
없겠지. 어.
근데 사실 좀 평단 너무 높아서 아쉽기는 해. 엔비디아도 너무 높아. 280달러가 웬 말이야 진짜.
야, 근데 그때 당시에는 엔비디아가 300 깨진 것만 해도 야, 엔비디아 300 깨졌으면 들어갈 만한데?
그러니까 300 밑에서 사야 된다고 막 그랬었잖아.
어, 들어갈 만한데? 그러면서 막 그런 판단으로 들어갔었던 거였어.
맞아.
어, 장이 좋았었으니까.
맞아, 맞아. 하여튼 나는 그러니까 똑같은 것 같아. 그냥 장기 투자하는 거는 그냥 쭉 홀드고 돈 생기면 이제 추가 매수해서 채우는 거고 그리고 이제 그 세배 레버리지는 원래도 우리가 이렇게 굴리려고 했던 거잖아. 한 뭐 10% 20% 수익 보고 <laughs> 나오려 웃지 마.
야, 굴릴라고.
네 생각이었어.
야, 굴릴라고 했네, 그거를.
비웃지 마.
야, 굴릴라고 했다가 우리가 굴러버렸네, 그냥.
어. 그 누구보다 자신감에 차 있던 건 너였어.
아, 진짜 어이가 없다, 진짜.
하여튼 그거는 그냥 결국엔 똑같네.
지금 생각해보면 진짜.
결국엔 그냥 처음 계획 그대로 이제 가는 거지 뭐 본전 와도.
사실 그냥 그냥 개별 종목에 장투하자.
음,
뭐 세배 레버리지로 해서 이렇게 막 막 오르고 떨어지고 하는 때 막 사가지고 이렇게 막 발라먹을 생각, 막 굴릴 생각은 하지 말자.
음, 음,
그러다가 굴른다.
음, 음.
앞으로도 상승장 오면은 세배 레버리지는 하지 말자. <laughs>
아, 그래? 아니면은, 아, 진짜 그러면은 그 세배 레버리지 한 돈으로 개별 종목 스윙해도 괜찮겠다. 그냥 <laughs> 테슬라처럼 스윙하기 좋은 종목이 있나요?
그래, 뭐 그렇게 하든지.
하여튼 뭐, 그러니까 장기 투자는 장기 투자대로, 스윙은 그냥 스윙대로. 똑같네, 결국에는. 결국엔 뭐 첫 계획 똑같네. 딱 그래.
아, 어쨌든 빨리 일주일 안 이번 달 안으로 본전 왔으면 좋겠다. 이번 달 안. 왜 이제 얼마 안 남았어. 그러니까는 이번 달 안으로.
아, 어차피 팔지도 않을 건데 빨리 오면 뭐해.
아니 본전 오면 그래도 기분이 다르지.
기분이야 좋지만. 하여튼,
본전 왔으면 좋겠다.
그래. 멀지 않았다.
오늘 본전 오늘 본전 올 수도 있어. 네, 오늘 10% 이상 또 오늘 오르면 우리 본전이야.
야, 10%, 한 10, 한 15% 오르면은, 아, 환차익 생각하지 마. 쭉 홀드할 거면.